나에게는 암냥이가 있잖아. 다들 hi. 잠깐만, 아니 서든 대회가 누가 누가 여는 거예요? 어, 룸이 신청했다고요? 카테고리 상관없다는데? 어, 어, 눌러줘. 아이, 한 번만 해줘. 한 번 해줘. 아, 나 하나쯤 그런 그런 마인드가 여러분들 저를 이렇게 올려주실 수 없어요. 한 번만 해주세요, 그냥. 또 이 캄성의 자랑, 어? 캄성하면 어, 카트, 그 다음 뭡니까? 그 다음 서든이잖아요.
왼쪽 왼쪽 하나.
그, 어? 서든하면 뭐야? 혜로로잖아. 아니, 한 번만 해줘. 지금 천삼백 분 계신데. 아, 한 번만 해줘. Nope. 아, 미안해. 아, 미안. 진짜 취소하지 마. 죄송해. 알았어. 안 할게. 아, 안 할게. 안 할게. 안 할게. 안 할게. 안 할게. 업수, 그래. 업수로 한번 가보자. 그러면 혹시 이분들도 어, 뭐지? 이 학고는 왜 대체 조회수가, 아니 추천수가 천 명이나 넘는 거지?
아 근데 약간 이런 여자분들이 잘 못하시는 분들이라서 내 밸런스라 못하.
뭐지? 이러면서 또 나를 궁금해하실 수도 있잖아. 어, 이 여자 대체 뭐지? 어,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? 혜로로 뭐야? 뽀로로야? 케로로야? 이 사람 뭐지? 하면서 내 거를 눌러볼 수 있잖아. 그러면 여기다 내 암센세 사진 좀 띄워놓을게.
아니 밸런스가 안 맞는다는 게 아니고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.
잠시만요. 암센세 사진 좀 여기다가 <laughs> 띄워놔야 될 것 같아. 들어왔는데 여기 딱 암센세 사진 떠있으면은 어? 아, 저 암센세랑 좀 친한 사이인가 보다. 같이 잡힌 게 없나? 같이 잡힌 게 있으면은 고정으로 해가지고 올려놓으면 되거든요? 그러면은 일 번에 메인 고정으로 떠.
근데 여러분들 그.
어, 어, 잠깐만. 나 쓰담짤 있어. 맞아. 암냥이 쓰담짤 있거든? 아, <laughs> 이걸로 가. 어, 잠깐만. 아, 이거 그거 못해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못, 못 띄우나 봐. 아, 브이오디만 안 되나 보네. 아, 이게 딱인데. 이런 걸로. 이런 걸로 잘라서 졸라 친해 보여. 어, 어, 어. 좋아. 이거를 그 다음에 이제 홈에 고정하기를 해놔. 그러면 무슨 사람이야? 어, 아, 김윤환이랑 친한 사람이구나. 오케이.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은데? 그쵸? 아, 저 진짜 머리 좋죠? 역시 브레인의 제자. 브레인의 제자. 아니, 아, 이게 졸라 웃기네. <laughs> 아, 악질이라뇨. 그냥 솔직히 제가 뭐 약간 name value가 없으니까 이제 좀, 아, 저희 또 저희 총장님이니까 그냥 한번 좀 이제 써먹는 거죠. 이럴 때. 아, 디디디 너무 <laughs> 성의 없다고?
<laughs> 어, 좋은데. <laughs> 야, 근데 야, 이거 브이오디라고 써있는데 뭔가 약간 졸라 클립 그냥 <laughs> 클립 올려놓은 것 같다. 와! <laughs> 아, 진짜 뭐 사십 대예요. 지금 삼십 대인데. 루미 베스트 같다고. 아, 잠시만. 아, 킹깐만. 님들 근데 루미도 같이 올리는 거예요? 아니, 님들 루미는 섭외라고요. 아, 그러니까 간 김에 루미 찍는 거 좋은데 루미는 확정이라고요, 님들아. 인기순 세 명이는 오, 오, 와! 와, 올랐다! 와, 감사합니다. 역시. 와, 역시 우리 진짜 캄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나 진짜 단 한 명도 몰라. 잠시만. 내가 혹시나 이제 혹시나 될 수도 있으니까 진짜 제가 아는 사람은 누가 있냐면 일단 저라데님. 아, 요새 좀 많이 핫하신가 봐. 막 많이 삼 티어 다 두드려 팬다고 하시던데. 아, 그, 아니, 저는 롤로는 잘 모르고 그냥 이제 스타에서 요새 막 혜로로 이제 또 뭐가지 간당간당하다 그래가지고 이분하고 그 꿀탱탱님은 제가 그 덕몽어스 봐서 알고, 민규님이랑 저기 상우님이랑 깐부 아니야? 나 수맵님은 아예 모르고 다른 투시님이 아이디가 그냥 동 그거야? 그리고 줌바트님도 잘은 몰라. 모르는데 그 여기 꿀탱탱님 어몽어스에서 보셨고. 아, 루미랑은 다 친하다고? 아, 아 루미가 롤을 근데 루미는 원래 무슨 방송? 루미 롤 방송했어? 나 근데 루미도 원래 몰랐어가지고. <laughs> 아, 로딴섬이라고 하지마. 그럼 스딴섬이라고 해줘. 난 스타만 하느라 다른 타 비제이들 그거를 몰라. 아니야, 근데 사실 이 정도만 해주셔도 많이들 알아보실 거예요. 그리고 나에게는 암냥이가 있잖아. <laughs> 든든한 백이 있다굴. 앞라인으로 가.